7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원가법에 의한 대상 물건 기준 시점의 감가수정액인데 거기 준공 시점을 봤더니 2009년 6월 30, 기준 시점은 2014년 6월 31일이니까 몇 년 지났죠? 5년 경과했습니다. 기준 시점 재조달 원가가 2억 원, 경제적 내용연수 50년, 감가수정은 정액법에 의하고 내용연수 만료 시의 잔존가치율은 몇 프로? 10%. 자, 정액법에 의한 거죠. 자, 정액법에 의한 매년의 감가액. 자, 매년의 감가액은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에서 경제적 내용연수 끝났을 때의 잔존 가격을 뭘로 나눠주죠? 경제적 내용연수로 나눠주면 되죠. 물리적 내용연수가 아닙니다. 내용연수는 우리는 경제적 내용연수인데 지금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는 얼마죠? 2억 원. 자, 문제에서 잔존가치율, 잔존가치율은 재조달 원가 2억 원인데 2억 원에 우리는 경제적 내용연수 끝났을 때 잔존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프로? 10%. 그럼 2억 원에 10%니까 2천만 원. 그래서 2천만 원을 빼주면 되죠. 2천만 원을 빼주면 요 1억 8천만 원이 감가총액이에요. 그럼 감가 이 총액을 경제적 내용연수 50년으로 나눠주면 돼. 50년 나눠줬더니 얼마죠? 1,800만 원, 공 하나 없어졌어요. 1,800만 원을 5로 나눠주면은 5, 3, 15, 5, 6, 30, 360만 원이 되죠. 자, 매년의 감가액은 매년 360만 원씩 감가가 돼요. 자, 이때 뭐를 구하는 거죠? 감가 수정액 구하는 거죠. 자, 감가 수정액, 감가 누계액은 매년의 감가액 얼마죠? 매년의 감가액 360만 원에 뭐를 곱해준다? 경과년수. 몇 년? 5년 경과했어요. 5년. 5년 해줬더니 얼마가 나오냐? 1,800만 원이 정답. 자, 지금 요거 정답이죠? 1,800만 원. 근데 만약에 요걸 구하라 하면 어떻게 돼? 적산가액을 구하라. 적산가액을 구하라 하면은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 얼마죠? 2억 원에서 뭐를 빼주면 감가 수정에 얼마? 1,800만 원을 빼주면은 기준 시점에서의 대상 물건의 가액이 적산가액은 1억 8,200만 원이 적산가액 거라 그러면 요게 답이고 지금 요게 답이죠. 1,800만 원. 2번 정답. 자, 8번 문제 봅니다. 원가법에 의한 공장 건물의 적산가액을 구하라. 자, 거기 보면 신축 공사비는 얼마? 8천만 원. 준공 시점은 2015년 9월 30. 기준 시점은 2017년 9월 30. 몇 년 경과? 2년 경과했어요. 건축비 지수는 2015년 9월은 얼마? 100. 2017년 9월은 125. 몇 프로 상승? 2년 동안 25% 건축비가 상승했어요. 전년 대비 잔가율은 몇 프로? 70%가 나와 있고, 신축 공사비는 준공 당시에 뭘로? 재조달 원가로 적정하며, 감가수정 방법은 공장 건물이 설비에 가까운 시설을 고려하여 정률법을 적용한다. 자, 뭐를 적용한다? 정률법. 정률법이죠. 감가율과 잔가율을 더하면 얼마? 1. 자, 여기에 몇 프로? 70%. 그래서 감가율은 얼마? 감가율은 1에서 0.7 빼주니까 0.3, 30%. 자, 경과년수.
경과년수 매년에 감가액 전년도 말 미 상가금액인데 경과 1년 경과했어요. 자, 얼마? 지금 신축공사비 얼마? 8천만 원. 8천만 원에 감가율 몇 프로? 몇 프로? 30%. 아니지. 거기 또 뭐 하나 또 조건이 있는 것 같은데. 건축비 주수가 나왔네. 2년. 자, 여러분 8천만 원에 100에서 얼마? 8천만 원 하면 안 되고. 자, 거기 보면은 8천만 원에, 자, 8천만 원 신축공사비 8천만 원은 뭐 준공 당시에 재조달 원가인데 얼마? 100을 기준했을 때 2년 동안 몇 프로 상승? 요거 상승했죠. 4분의 얼마? 5. 4분의 5. 자, 4분의 5니까 얼마 나오죠? 2천만 원에 오니까 1억 원. 1억 원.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1900, 아니지, 2000 몇 년? 17년. 2017년에 1억 원. 기준 시점에서 얼마? 1억 원에. 1억 원에서 몇 프로? 1억 원에 몇 프로? 또 1억 원에 30% 감가가 됐어요. 1억 원에 30% 감가가 되면 얼마? 1억 원에 30% 3천만 원 감가되면 얼마가 나오죠? 우리는 7천만 원. 1억에서 3천만 원 빼면 전년도 말 미상각금액 7천만 원. 다시 2년 경과하면 7천만 원에 얼마? 7천만 원에 30%. 73, 21, 2,100만 원. 그러면은 7천만 원에 30%가 감가됐죠. 그럼 빼주면 얼마? 얼마 나오죠? 얼마? 5천? 4,900? 4,900만 원. 요게 정답. 2년 경과했을 때 적산가액 설비가치 4,900만 원. 2번 정답.
요거는 여러분 원리 갖고 구하는 거거든요. 지금 원리 갖고 구하는 거고, 우리 공식 쓰면은 적산가액은 기준 시점에서의 재 조달 원가가 얼마? 얼마? 1억 원. 1억 원에 전년 대비 잔가율의 N승인데 2년 경과했죠? 지금 2년 경과했죠? 2년이면 여기 얼마? 2년이 뭐? 제곱. 그러면 여기 0.7의 제곱하면 0.49.